드넓게 펼쳐진 이곳은 바로 동규 씨 부부가 정성스레 가꾼 땅인데요.
한 십오 센티미터?
꽤 크네요.
그, 예, 커요. 이건 종자가 큰 거예요.
이 기둥은 왜 해놓으신 걸까요?
바람 불으면 이 기둥을 삼아서 고추 대가 흔들리지 말라고 하는데, 이 대 하나만 해놓으면 이 고추가 힘을 흔들려 가지고 이 고추가 안 좋아요. 고추장 담고 김치 담을 때 연한 고추 따다가 조림용으로도 많이 나가고, 시월 달쯤 해가지고 이 고추잎을 갖다가 삭혀갖고 장아찌로도 하고 김치로도 하고 그래요.
친환경으로 재배한 고추는 어디로 납품하시는 건가요?
전주농협 로컬푸드로 많이 나가요. 옛날에는 이거, 이걸 심어도 남으면 이웃집하고 나눠 먹었고 했는데, 지금은 로컬푸드가 생긴 이후로는 내가 벌어서 내가 쓰니까 여유롭게 애들들 돈도 줄 수도 있고, 내가 어디 가고 싶으면 후딱 가고.
다음으로 도착한 양파밭. 무슨 일이죠?
양파들이 이렇게 다 누워 있는데 어, 그 이유가 뭔가요?
이 잎에 있는 영양제가 다 뿌리로만 와 있는 상태라 지금 이렇게 다 누워 있어요. 수확 시기가 가까워 가지고 저도 이걸 일주일 안에 다 수확을 해야 됩니다. 비가 안 와야 돼요. 뽑아 놓으면은 완전 건조를 해서 저장고에다 넣어야 안 썩지.
네.
잘 들었어요 지금.
제 주먹보다 커요. 주먹 두 개 합친 크기예요.
주먹이 뭐예요? 한 삼분의 일은 오백 그램 정도 나갈 거예요. 한 개당.
네, 어디로 판매하시는 거예요?
몇 년 전에는 유통센터에다 보내가지고 해외 수출을 했어요. 그랬다가 단가가 안 맞아요. 가지고 지금은 백 퍼센트 다 로컬푸드. 저부터도 풀약을 절대 사용하지를 않습니다. 땅 좋고 농사 잘 진 조합원들 양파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신선함 그대로 소비자에게 전해지는 땀과 정성.
전주농협 로컬푸드에 항상 있습니다. 일 년 삼백육십오 일 화이팅!